우리 함께 은혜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경 말씀 빌립보서 사 장 사 절부터 오 절부터 칠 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빌립보서 사 장 사 절부터 보겠습니다. 사 절, 오 절, 육 절, 칠 절까지 있는 말씀 찾았나요? 네네, 앞에 화면으로도 나옵니다. 함께 우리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너희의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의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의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아멘. 칠 절 다시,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잘못 찾았네요. 성경 보시고 읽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하면 그리하면 모든 지각 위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아멘. 네. 오늘 함께 은혜 나누실 말씀은 성경의 말씀대로 항상 기뻐하십시오. 성경의 말씀대로 항상 기뻐하십시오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 나누겠습니다. 우리 옆에 있는 분하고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항상 기뻐합시다. 감사합니다. 네. 기뻐하시는 동안 제가 빠르게 목도리를 벗었습니다. 네, 좀 덥네요. 네. 어, 십일월 달이요. 어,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찬양과 감사의 달입니다. 그렇죠? 찬양과 감사의 달이에요. 우리가 이 달에 하나님 앞에 정말 내가 찬양으로 그리고 나의 입술의 고백으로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찬양할 수 있는 우리 저와 성도님 모든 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달 우리 이 십일월 달은 특별히 이제 가을의 절기잖아요. 그래서 가을의 절기에는 사실 우리가 이제 풍성함도 있고요. 또 모든 곡식들이 열매를 맺어서 모든 풍요로움 속에 있는 것이 바로 이 가을의 절기인데, 이 절기에 우리가 세상의 그 풍요로움만을 느끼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풍요함을 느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세상이 힘들고 어렵죠. 경제적으로도 많은 어려움이 있고 우리 개인적으로도 우리 성도님들 말씀하지 않아도 여러 가지 문제들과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오늘 성경의 말씀을 보게 되면 우리가 주님 안에서 항상 기뻐해야 되는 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요 예수님의 가르치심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우리가 읽어나가다 보면 오늘 바울이요, 오늘 특별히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의 말씀은 빌립보 교인들에게 향한 바울의 고백과 같은 이야기입니다. 오늘 바울이 빌립보 교인들에게 어떠한 말씀을 가르치냐면 첫 번째 사 절 말씀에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라고 아주 강력하게 재차 재차 강조하면서 빌립보 교인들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무엇을 얘기하고 있냐면 육 절 말씀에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따라합시다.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구하라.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구하고 아뢰야 된다라고 오늘 이 두 가지 중요한 어, 기도에 대해서 그리고 태도에 대해서 오늘 바울이 빌립보 교인들에게 얘기하고 있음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렇게 될 때에 우리가요, 바울의 메시지처럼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고요, 그리고 육 절의 말씀처럼 너희의 구할 것을 어떻게 해요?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 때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냐? 어, 칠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어, 이거 피피티를 보지 마시고 성경에 있는 칠 절 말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이 너무나도 위대합니다. 하나님의 평강이요, 모든 지각 위에 뛰어난, 아멘이십니까? 이 세상에서 가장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우리에게 나의 마음과 나의 생각을 지키신다. 아멘이십니까? 어떤 사람에게 항상 기뻐하고 감사함을 하나님 앞에 구하는 자들에게, 그쵸? 성경이 항상 불평하고 불만하고 힘들어하고 우울해하는 사람에게 이 말씀의 약속을 주신 것이 아니라 항상 기뻐하고, 아멘. 그리고 항상 나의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고백하는 자들에게 오늘 칠 절의 말씀이 이루어지는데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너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킬 것이다. 아멘. 여러분, 그래서 그리스도인에게요, 항상 기뻐하고 감사하는 것은 사실 내 영혼과 마음을 지키는 것입니다. 아멘이십니까? 그냥 제가 여러분 긍정적인 힘으로 살기 위해서 기뻐하십시오, 긍정적인 마인드를 갖기 위해서 감사하십시오가 아니라 영적인 메시지를 지금 말씀드리는 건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항상 기뻐해야 되고 감사해야 되는 이유가 무엇이냐? 그래야지만 나의 마음과 생각을 지킬 수 있다라고 성경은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울의 상황을 한번 볼까요? 바울이 이 빌립보 교인들에게 이 서신서, 이 편지를 쓸 때에 바울의 상황은요, 사실 인생 최악의 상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냐, 바울이요, 복음을 전하다가 이 년 동안 가이사랴에서 감옥에 갇혀 있었고 또 로마로 압송되어서 로마 감옥에 투옥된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계속되는 감옥살이로 바울 또한 지쳐가고 힘들고 육신적으로나 굉장히 고된 상황이었는데, 여러분, 그 가운데서 바울이 빌립보 교인들에게 뭐라고 얘기하냐면 염려하지 말아라. 아멘이십니까? 염려하지 마. 그리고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아뢰되 하나님 앞에 불평하고 짜증내고 불만하면서 말하는 것이 아니라 감사함으로, 아멘, 감사함으로 기도하고 감사함으로 아뢰라는 거예요. 그리고 너희들이 항상 주님 안에서 기뻐해라. 내가 다시 말한다. 항상 기뻐해야 된다라고 오늘 바울이요, 빌립보 교인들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바울의 옥중 서신서를 보면서 우리가 이 땅에서 바울과 같은 마음을 가진 그리스도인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바울은 자신의 상황과 환경을 바라보고 기뻐할 수 있는 상황에 기뻐하고 감사한 것이 절대 아닙니다. 바울은 자신이 감옥에 투옥되고 또 로마 감옥에 있은 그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가 아는 것처럼 결국 바울은 목이 떨어져 죽임을 당하지만 그 가운데에서도 하나님 앞에 감사와 기쁨이 끊이지 않는 사역자가 바로 사도 바울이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의 감사와 기쁨은요, 세상이 빼앗갈 수 없는 것입니다. 아멘이십니까? 그리스도인의 기쁨의 그 영광은 세상의 그 어떤 환경과 상황이 빼앗아갈 수 없는 하나님이 주신 그리스도인의 특권임을 분명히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래서 원수 마귀는 무엇을 우리에게 빼앗으려 가려고 하느냐? 먼저 그리스도인들 가운데에 감사라는 그 메시지와 단어들을 빼앗아 버리려고 합니다. 감사의 마음을, 기쁨의 마음을 빼앗아가고 도둑질합니다. 그리고 무엇을 마음을 심어주느냐? 우리 안에 두려움과 슬픔과 좌절과 우울감과 남을 찌르는 말들과 저주하는 말들과 그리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런 마음들을 계속해서 심어주는 것이 원수 마귀 사단의 짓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이 이 땅에 살면서 우리가 주님 안에서 항상 기뻐하고, 아멘, 우리의 입술에나 언제나 감사가 끊이지 않는 그리스도인이요, 원수를 이기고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제가 어, 한 이 주 전에 저희 지방 감리사님과 저희 이 관악 서지방에 있는 열아홉 개의 교회가 있습니다. 열아홉 개 교회들 가운데서 이제 저희 교회처럼 이렇게 크지 않고 상가에 있거나 이제 렌트를 해서 쓰는 그런 교회들을 이렇게 순회하면서 감리사님이 이제 열아홉 개 되는 교회의 장이시니까 거기 가서 목사님들의 기도 제목을 듣고 기도해드리고 또 저희 지방에서 있는 어, 그런 어, 돈을 가지고 이렇게 후원도 하는 그런 아주 귀한 일을 했습니다. 그래서 한 달치 렌트비를 낼 수 있는 그런 비용들을 다 이렇게 지급해드렸는데, 이렇게 목사님들을 제가 만나면서 저는 옆에서 이제 수종을 든 거죠. 감리사님을 따라서 이제 교회 교회 방문해서 목사님들의 기도 제목을 듣고 또 그분들의 어려운 여러 가지 목회적인 상황도 듣고 어, 그런 얘기를 들으면서 들었던 마음이 무엇이냐면, 아, 오늘날 모든 한국 교회가 힘들고 어렵구나. 그렇죠? 경제적으로 한국에 있는 모든 이제 서민들이 타격을 받았습니다. 그렇게 되다 보니까 한국 교회도 어려울 수밖에 없어요. 교인들도 우리가 아는 것처럼 많은 사람들이 떠났습니다. 그래서 이제 회복되지 못할 것이다라는 그런 전망을 내놓는 전문가들이 대다수입니다. 근데 이런 상황 가운데에 제가 무엇을 보았냐면 어, 그곳에서도 절망 가운데서도 그래도 소망을 품고 기도하는 교회와 목사님은요, 영적인 에너지가 느껴지더라고요. 아멘이십니까? 그런데 상황과 환경 때문에 깊이 좌절하고 힘들어하고 그의 얼굴 붙어서 어두워지는 그런 분들을 만나뵐 때는 제 마음도 힘들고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기도를 하는데 제 마음에 기쁨이 없고, 아, 주님 어떡합니까? 아버지 힘을 주시옵소서라는 기도가 나오더라고요. 여러분, 오늘 우리 믿는 자들이 이 땅 가운데서 살아갈 때요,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우리가 기뻐해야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해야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 상황과 환경 때문에 내가 우울해하거나 염려하거나 저 굴 속에 들어가서 굴을 파고 숨어버리는 것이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은요, 주 안에서 너희가 항상 기뻐하라. 다시 말하노라, 너희가 기뻐해야 된다. 그리고 너희가 말을 하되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아뢰야 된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의 상황과 환경을 보십시오. 절대 감사할 수 없고 기뻐할 수 없는 상황이었지만 그가 옥중입니다. 우리처럼 자유롭게 돌아다닐 수 있는 상황도 아니고 맛있는 것을 먹을 수 있는 상황도 아니고 편하게 누울 수 있는 상황도 아닌데 바울은 그 가운데에서도 항상 기뻐하십시오, 감사하십시오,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무기입니다라고 오늘 빌립보 교인들에게 분명하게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의 구약의 말씀을 돌아가서 보게 되면 구약에는요, 오늘날 우리가 이 감사하는 그런 절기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따로 지정하여서 그때는 무조건 모든 이스라엘 백성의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기뻐해야 된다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날이 언제냐? 바로 초막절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절기 중에 초막절은요, 다른 절기와 다르게 하나님이 그날은 너희들이 기뻐해라. 아멘이십니까? 기뻐해라, 즐거워해라. 그날의 주인은 바로 나다라고 하나님이 명령하신 날이 바로 초막절입니다. 그렇다면 이 구약의 초막절은 어떠한 절기냐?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 사십 년의 세월 동안 그들이 무엇을 지었어요? 텐트를 짓고 초막을 짓고 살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이제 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도 광야 사십 년의 세월을 잊지 않고 하나님이 그들을 먹이시고 입히시고 보호하시고 또 집안에서도 평화롭게 살 수 있는 모든 공간을 허락하셨던 것처럼 이레 동안, 그러니까 칠 일 동안요, 이스라엘의 모든 남녀노소들이 다시 광야 때처럼 초막을 짓고 그 안에 들어가서 칠 일 동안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는 날이 바로 구약의 초막절입니다. 그래서 오늘날까지 저 이스라엘의 정통 유대인들은요, 그 초막절 절기를 지킵니다. 초막절 절기가 되면요, 그들이 이런 텐트 같은 걸 지어가지고 그 안에 음식을 이렇게 쌓아놓고 어, 그 열매를 먹으면서 하나님이 우리를 어, 모든 애굽에서 출애굽시키시고, 그렇죠? 광야 사십 년 세월 동안 우리를 보호하셨고 이 민족이 여기까지 있을 수 있었던 것은 오직 우리 하나님 때문이다라는 것을 자녀들에게 가르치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렇게 칠 일 동안 감사하는 훈련을 하게 하셨습니다. 아멘이십니까? 그게 바로 구약에 나오는 초막절입니다. 신명기 십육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 말씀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 타작마당과 포도주 틀의 소출을 거두어 드린 후에 이레 동안 초막절을 지킬 것이요, 절기를 지킬 때에는 너와 네 자녀와 노비와 네 성중에 거하는 레위인과 객과 고아와 과부가 함께 즐거워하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 택하신 곳에서 너는 이레 동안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절기를 지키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모든 소출과 네 모든 손으로 행한 모든 일에 복을 주실 것이니 너는 온전히 즐거워할지니라. 아멘. 하나님이 오늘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제 이 초막절을 어떻게 지키실 것인지에 대해서 아주 직접적으로 자세히 설명해 주시는데, 한마디로 말하자면 모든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그 초막절에 소외받는 사람 없이 과부나 고아나 노인이나 젊은 사람이나 또 종이나 하인이나 모든 신분을 막론하고 모든 전세대가 하나님 앞에 한 사람도 소외되지 않고 온전히 즐거워해야 한다. 그날이 바로 초막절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구약의 백성도 아니고 정통 유대인들도 아니고 우리는 개신교인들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인데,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은 그렇다면 이 초막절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가? 여러분 잘 들어보십시오. 요한복음 칠 장에 가서 보게 되면요, 예수님께서 초막절에, 초막절 중간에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셔서 그곳에서 많은 사람들 앞에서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시고 그리고 메시지를 전하시는데, 그 당시 예수님이 이적과 기적을 나타내니까요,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그 메시지를 듣기 위해서 귀를 기울이게 됩니다. 그때 예수님이 이제 말씀을 하시는데 제자들은요, 아, 드디어 우리 예수님께서 이 많은 수많은 무리 가운데서 당신이 이 땅의 왕이심을, 유대의 왕이심을 다시 선포하시겠구나라는 마음을 가졌어요. 그런데 예수님의 메시지와 말은 그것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은 뭐라고 하시냐면, 목마른 자는 다 내게로 오라. 내 배에서 생수의 강이 남이라. 아멘. 예수님이요, 초막절 중간에 수많은 사람들 앞에서 왕의 선포를 하시는 것이 아니라 목마른 자, 인생의 목마른 자, 인생의 정말 목마름으로 해갈의 기쁨을 얻기 원하는 자는 다 내게로 와. 내가 너희의 인생에 해갈의 기쁨을 줄 것이다. 내 배에 생수의 강이 나타나리라. 아멘. 오늘 그런 메시지를 선포하신 거예요. 그러나 당시 제자들은 알아듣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요, 성령을 받고 나서 뭘 알게 됐냐면, 아, 우리 안에 참 기쁨, 참 영광, 참 즐거움을 주시는 분이 예수 그리스도시고, 예수님이 하신 그 메시지는 예수를 믿는 자들이 성령을 받게 될 것인데, 성령을 내주함을 모시고 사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내 상황과 환경과 상관없이 내 배에서 생수의 강이 터져나므로, 아멘이십니까? 내 배에서 생수의 강이 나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떤 기쁨과 즐거움과 모든 근원이 내 안에서부터 시작된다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신 거예요. 그 계시를 깨닫게 된 주의 제자들이요, 이제부터 아, 그렇구나, 주 안에서 기뻐하고 감사하는 것은 당연한 거구나. 왜냐? 모든 기쁨과 감사의 주체가 내 안에 계셔서 내 안에서부터 생수의 강이 흘러넘쳐. 아멘이십니까? 나와 함께하는 모든 사람들이 예수를 알고 나를 통해 기쁨에 동참하게 되고 즐거움에 동참하게 되는 것이구나라는 그런 계시를 깨닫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우리 그리스도인에게 이 초막절이라는 그 절기는 바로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 안에 찾아오신 예수를 믿음으로 그 보혈이 우리 안에 뿌려져서 성령 안에 계신 우리 그리스도인들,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요, 내 안에 이제 하나님의 해갈의 기쁨이 내 안에 터져나왔다는 그 사실을 분명하게 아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이 말씀하신 복음의 메시지입니다. 수고하고 짐진 자, 모든 어려움을 가진 자, 그리고 이 땅에서 해갈의 기쁨을 원하는 자. 여러분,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인생의 해갈의 기쁨을 찾기 원합니까?
세상에서 내 목마름을 한번 그 갈증을 해소하기 위하여서 세속적인 얼마나 많은 것들을 해봅니까? 술도 먹어보고요, 담배도 펴보고요, 음란함도 즐겨보고요, 도박도 해보고요, 여러 가지 뭐 마약도 해보고 중독도 해보고 다 해보지만 여러분, 그 끝은 결국 사망이고 공허함뿐이고 어둠뿐이고 절망뿐이고 더 큰 나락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가 참 구원자이시고 참 해갈의 기쁨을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되면, 여러분, 그 예수님을 만나게 되면 이 세상에 그 어떠한 것이 있다고 할지라도 예수님이 더 귀하고 소중한 거예요. 내가 모든 것을 누린 자라고 할지라도 예수가 없고 내 안에 예수가 살아계시지 못하고 성령이 내주하지 못하다면 그의 인생에 언제나 목마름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성경의 말씀처럼 바울은요, 그가 인생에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기 때문에 오늘 말씀처럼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여러분, 주 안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아멘이십니까? 주님 안에서, 한마디로 너희가 주님 안에 있을 때 항상 기뻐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주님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다시 말하노니 너희가 주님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왜요? 너희들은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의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아멘. 그리하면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멘. 또 한번 얘기하죠. 예수 안에서, 주님 안에서 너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저는 이 말씀에 너무나도 감사하고 하나님 앞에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여러분, 말씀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바울은 우리가 인간적인 눈으로 봤을 때 춥고 비좁고 무섭고 캄캄한 어둠 가운데서 빌립보 교인들에게 이 편지를 써내려갔습니다. 여러분, 그의 상황을 보십시오. 절대 감사할 수 없고 기뻐할 수 없는 상황이지만 여러분, 바울은 말합니다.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한번 말하노니 주님 안에서 항상 기뻐해라. 여러분, 바울이 그렇게 얘기할 수 있었던 것은 그의 안에 성령이 계셨기 때문이에요. 성령이 함께 계시니까 내가 있는 곳이 힘들고 어렵고 누추하고 죽음의 골짜기 같고 긴 터널 같고 우울함과 어둠이 나를 엄습하는 것 같지만 성령이 내 안에 계시니 내가 기쁜 겁니다. 항상 기뻐하십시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마십시오. 다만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아뢰십시오.
성도들이여, 그럴 때에 예수 안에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킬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이 자리에 계신 저와 여러분들이 이런 빌립보 교회를 향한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그리고 구약에 나타난 하나님의 그 절기 초막절의 참뜻인 예수님 그리스도의 그 선포처럼 우리 안에 주님이 주신 그 참 평안과 해갈의 기쁨이 외부에 있고 세상에 있는 것이 아니라 내주하심에 계신 성령님을 통해서 참 기쁨과 즐거움을 찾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실 때에 아버지, 맞습니다. 우리의 인생에 참 기쁨을 주시는 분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시고 그분이 우리 안에 참 해갈의 기쁨을 가져다 주시는 줄 믿습니다. 아버지, 오늘 성경의 말씀처럼 내가 항상 기뻐하겠습니다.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내가 어느 환경과 상황 가운데 있던지 아버지, 다만 내가 구하는 것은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아뢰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주여 한번 부르짖고 합심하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주님 감사합니다.